아, 진짜 날씨 좋다. 이제 진짜 완전 봄이야, 봄.
음, 우리 소이 닮은 따뜻한 봄이 왔네?
그치? 어?
응?
내가 그렇게 따뜻해?
응. 따뜻했다가 이 밤 되면 춥고 그런 일교차가 큰 아주 변덕스러운 봄?
응. 뭐?
농담이야, 농담. 소희야, 우리 소희 이 해외여행 못 간 지 오래됐지?
응.
만약에 이 해외여행 가면은 어디 가서 뭐 하고 싶어?
해외여행? 어, 생각만 해도 너무 좋다. 나 그 방콕 가서 팟타이, 팟타이 먹고 싶어. 헉, 아니야. 그, 아, 일본 가가지고 그 수제 우동 있잖아. 어, 진짜 맛있는데. 그거 먹을까? 아니네. 아, 그 프랑스에 몽마르트 언덕에 진짜 맛있는 젤라또 집 있거든. 어, 나 젤라또 먹고 싶어.
<laughs> 맞네, 맞아.
뭐가? 뭐가 맞아?
아이고, 이 변덕스러운 봄 같으니라고, 응? <laughs>
뭐?
우리 소희 그렇게 가고 싶은 것도 먹고 싶은 것도 그렇게 많았더요? 응? <laughs> 오케이, 오빠가 오늘 우리 소희 소원 들어준다.
진짜?
응, 어디 가고 싶어? 인도? 일본?
우리 여행 가?
응, 해외로 가자.
어, 좋아, 좋아, 가자. 아, 뭐야. 세계 여행 보내주는 것처럼 그러더니 공항도 아니고 그냥 공원?
에이, 이게 그냥 공원이라니. 소희야, 이게 어떤 공원이냐면, 응? 이 한국, 일본, 중국, 프랑스, 이탈리아, 영국, 인도 이렇게 일곱 개 나라의 테마 정원이 있는 교하중앙공원이야. 응? 이 중에서 우리 소희가 하나 골라봐.
응. 나 젤라또 먹고 싶었으니까 프랑스?
프랑스 마드모아젤 가시죠.
네. 와, 오빠 이거 봐. 여기 되게 중세시대 같다. 그지?
소희야, 이 프랑스 하면은 뭐가 생각나?
응? 프랑스?
응.
에펠탑?
에펠탑.
응.
이 오빠는 말이야, 이 에펠탑보다는 이 베르사유 궁전이 생각이 나. 베르사유 궁전 알지?
어, 나 그거 알아. 그 베르사유 장미에 나오던 그 궁전 아니야? 그 막 뽀글뽀글 언니들 막 사는 거.
응, 응.
그지? 노래가 어떻게 됐더라? 장미 장미는 화사하게 지고 장미 장미는 순결하게 지네.
오, 맞아, 맞아. 그 베르사유가 맞아. <laughs> 어, 잘하는데.
알지 알지. 내가 딱 알지.
소희야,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공간이, 응? 이 십칠 세기 프랑스 정원을 대표하는 이 베르사유 궁전의 화단을 모델로 이렇게 꾸며진 거래.
응. 어.
이거 딱 보면은 뭐 좀 느껴지는 거 없어?
음, 이국적이다?
이국적이다.
응.
음, 오빠는 말이야, 이 조각품의 좌우 대칭, 이 강한 직선의 축, 응? 그리고 이 절제미랑 균형미를 동시에 갖추고 있는 게 바로 이 프랑스 정원의 특징이. 소희야, 뭐해? 아, 씨, 프랑스 특징 중요한데. 좋지? 아, 헤이, 니하오 공주, 이 중국에 온 걸 환영한다 스야.
다.
최자스야, 서마야, 징디에 건하오.
아이고,
오, 니 피아오리야. 와이니? 오중원 쇼도 꺼서 봐. 오 샤이사. 어때? 잘하지?
아주 아는 중국어 다 갖다 붙이네. 응?
<laughs> 시버?
니 치파오마? 에이, 밥 먹었냐고.
아,
또 몰라. 어, 어, 오빠. 헉, 이거 만월문이야, 만월문. 뭔지 알아? 나 이거 중국 드라마에서 봤거든? 이렇게 고개를 내밀면 창문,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면 문. 그래서 만월문. 이거 중국 그 무협지 드라마에 엄청 자주 나오는 곳이야.
오, 우리 소이 완전 똑똑한데? 어?
안 똑똑하지?
<laughs> 소희야, 여기 되게 예쁜데 우리 사진 좀 찍고 갈까?
그럴까?
어, 가자. 자, 하나, 둘, 셋.
아, 오빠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다 꺾여 있어?
응? 응. 여기 엄청 꼬불꼬불하지?
어.
이게 곡교라고 해서 옛날에 귀신들이, 응? 이 정원의 아름다움을 보고 이 출몰할 것이 걱정돼가지고 이렇게 꺾은 모양으로 만든 거래.
응.
그거 알아?
어?
이 귀신들은 이 직선으로만 다닌다고 그러잖아.
뭐? 직선?
응.
멍청이야? 왜 직선으로 다녀?
아, 귀신이니까.
근데 오빠, 오빠는 왜 이렇게 잘 알아?
응.
여기 와봤어?
아니, 오빠는 여행을 자주 다니니까 잘 알지.
무슨 소리야. 여행은 사치라며. 여행의 여자도 안 꺼낸 사람이.
소희야, 다, 다 다리 아프지? 우리 저기 가서 조금만 쉬다 갈까? 어, 빨리 와, 빨리, 빨리.
참, 완전 싹.
음,
아, 날씨 좋다. 저거 봐. 어? 아, 공기도 좋고.
음, 너무 좋다.
완전 힐링되지 않아?
음, 그러게. 아니, 맨날 이렇게 집에 갇혀있다가 이렇게 딱 나오니까 완전 여행 온 것 같고 너무 좋다.
아, 맞다, 소희야.
어?
속상한 소식이 있다.
왜?
여기 교하중앙공원이 이번 연도 하반기부터 공사를 시작한대. 그래서 이 외국 여행은 조금 이제 힘들 것 같네.
헐, 그럼 여기 교하공원 없어져?
음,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음, 이 시민들과 소통할 수 있는 복합 문화 힐링 공간으로 재탄생한대.
응. 아, 뭐야. 난 또 없어지는 줄 알고 완전 속상할 뻔했네. 그럼 여기가 리뉴얼 된다는 거네? 그럼 우리 리뉴얼 되면 또 놀러 오면 되겠다. 그래? 어떻게 바뀔지 궁금해.
아, 소희야, 우리 이 맑은 공기도 여기서 많이 마셨는데 우리 다른 나라도 한번 가볼까?
그래? 어디 어디?
어, 오빠 집의 나라로 가볼까? <laughs> 가자.
근데 오빠. 좀 더.